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편입 문법 삼천 플러스 음, 마흔아홉 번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뭐 다 쉬워서 어, 삼백일 번 문제고요. 별표가 돼 있죠. 음, 덕성여자대학교 이천십일 년도 문제네요. 역사가 기록되기 시작던 오래전에 이런 거죠. 수식을 서술로 해석하는 게 편할 때가 많아요. 역사가 기록되기 시작, 기록되기 던 새벽 시작하기 오래전에 모든 인간들은 all around the world celebrate, 경축했다. 경축했다는 거는 어, 어떤 사건을 경축하는 거지 뭐뭐 하는 행위 이런 거를 경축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목이 부정사와 명사의 선택이에요. 이것은 부정사를 써도 안 되고 동명사를 써도 안 돼요. celebrate는 부정사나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명사를 목적으로 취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 celebrate the harvest of가 돼야 돼요. 그래야 곡물, 어, 곡물, 여기 곡물이 여기 나오는 거죠. 곡물의 수확을 경축했다 이런 거죠. 이렇게 사건을 목, 목적으로 해, 명사를 목적으로 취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낯설죠. 그래서 별표 두 개를 한 거예요. 왜? 어, 이렇게 명사와 부정사의 동, 부정사의 선택을 물어보다가 갑자기 에, 부정사나 명사의 선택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려웠을 거예요. 어? 자, 그 다음 문제를 가볼까요? 그 다음 문제는 음, 어, 삼백이 번 문제네요. Tariffs, 관세죠. The most efficient use of the world's 세계의 자원을 가장 유용하게 사용하는 것을 막는 거죠. By 뭐뭐함으로써 노동의 분할을 national boundaries 어, 국가 국가의 경, 경계선 내 경계선으로 제한함으로써 사, 관세의 이게 수식밖에 안 되잖아요. 제가 수식으로 해석했는데 그건 문장이 성립 안 돼요. 시제문 조건 기본형 주어와 정동사가 있으니까 tariffs가 주어라면 주어라면 prevent는 정동사가 있어야 되죠. 음, 방해한다 관세는. 어. 자, 그 다음 문제를 가보죠. 이천사 년도 일 학기 문제인데 어, appeared 나타났다는 거예요. During the last period of the dinosaur reign. 어, 공룡의 지배기, 지배, 마지막 지배기 동안 처음으로 뭐뭐가 나타났다. 주어 정동사 문장이 성립돼요. 어, A번 안 돼요. First flowers are 나왔고 다시 주어 정동사 나왔는데 접속사도 없이 appeared가 나올 수가 없죠.
어, 식물이, 에, 식물엔 꽃이 있었다. 뭐 말도 안 돼요. 그리고 또 flowers 다음에 appeared라는 정동사가 이어질 수도 없죠. C번 최초의 어, 식물들 그리고 꽃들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등위 접속사도 없어요. 최초의 식물과 동물이 나타났다 그러면 the first plants and flowers appeared 이렇게 돼줘야 되겠죠. 아하, 꽃을 맺는 아, 꽃을 맺기 위한 식물인 거예요. 사실 뭐 음, 꽃을 맺, 맺는 현화식물이죠. 최초의 현화식물들, 이게 주어고 정동사가 appeared인 거죠. 이게 답이었죠. 음. 별거 없어요. 시제문 조건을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삼백사 번 해보죠. Those who do not file, 제출하다죠. 어. 소득세 신고서죠. 소득세 신고서를 file, 제출하지 않는 사람들, 관계절이 꾸며주고 있어요. 어, 이 부분 다 불필요한 거죠. 어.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어, may be sent to jail, 깜빵에 보낼 수도 있다. 그게 답이죠. 어, 여기서는 어떤 깜빵 살이를 가는 거니까 관사를 안 붙인 거죠. Go to school, 학교를 가는 것도 관사 안 붙이잖아요. 공부하러 가는 거니까. 음. B번이 답이고요. 음. D번은 주절에 정동사가 없어요. 이거 준동사잖아요, 다. 여기 부정사, 이것도 준동사니까 안 되죠. 그러면 A번은 왜 어떻게 안 되느냐? 아니, they가 여기 나올 이유가 없잖아요. 이중주어 불가형이죠. Those 해놓고 괜히 they로 받은 거죠. 안 되죠. 어. 뭐 쭉 나와 있고요. 컴마도 없으므로 동격부가 될 수가 없어요. 하다못해 컴마라도 있어야 여기 those 어쩌고 저쩌고 컴마 they라도 돼야 최소한도 동격이라도 되지만 지금은 컴마도 없어서 동격도 안 돼요. 물론 그렇지 않아도 안 되지만 어, 다음 문제를 가보죠. 어, 다음 문제는 어, Total retail sales were estimated more than 어쩌고 저쩌고 사 분기에 지난 분기에 이렇게 되는 거죠. Nearly double, 뭐뭐의 두 배. 예, 동격으로 풀이한 거예요. 두 배이다. 그렇게 되는데 이것도 주어가 여기 나올 필요가 없죠. Total retail sales were 하고 그냥 이어지면 되죠. 이런 거 이중주어 불가형이라 그랬죠. 음.
자, 다음 문제를 가보죠. 너무 쉬워서. 음. 계명대학교 문제 삼백육 번 문제 해보죠. The desert, desert pocket mouse죠. 아, 이거 뭐 which is가 생략된 거죠. 어, The South American, American Southwest. 이런 지역은 하나이기 때문에 어, Southwest는 하나죠. 관사 the를 붙이는 거예요. 음. 흔한 관계절이잖아요. 이 부분 뭐 which is 이게 생략이 돼 있다고 보면 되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 it가 나올 리가 없죠. 바로 그냥 it으로 이어져야죠. 어, 활동적이다. 주로 밤에 이렇게 되는 거죠. 음. The 이게 동물 같은 것은 the 대표 단수로 쓸 수가 있어요. 어, it을 없애면 되죠. 음. 여기 which is 생략된 거고 비지한 후치식이고 다음에 대명사 it 쓸 이유가 없어요. 정동사 is 바로 이어져요. 참고로 어, 이렇게 문 주제를 도입하기 위해서 글 주제가 아니라 문제를 문 주제를 도입하는 좌향전이라는 게 있어요. Left dislocation인데 시험 문제의 대상도 아니에요. 이런 건 묻지도 않아요. 다만 제 고급문법 시간에 보면 이 좌향전이뿐만이 아니라 우향전이와 외치에 대한 설명이 잘 나와 있어요. 참고로 문법 실력이 상당히 올라가면 이런 것도 배워야 되겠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이중주어 불가향으로 틀린 거예요. 아, 이런 음, 문 주제를 도입한다 이런 건 얘기가 나오려면은 문장이 한 두세 개는 돼야 그런 어, 표현법의 어떤 섬세한 부분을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지금은 그런 거를 물어보는 문제가 아니에요. 자, 넘어갑니다. 음, 그 다음에 삼백칠 번으로 넘어가죠. In Japan, 일본에서는 광고가 사람들에게 더 많이 사도록 영향을 미친다. 하지만 어, 사이가, 사이가츠 클럽은 어, 싸우고 있다. 뭐 이건 다음 문장에 신경 쓸 필요 없고요. 어, advertising이 주어고요. influences가 정동사예요. 주어 정동사 나왔어요. 그럼 이 사이에는 뭐가 나와야 되느냐? 어, 그러면 많은 나라로서, 일본이 어떻게 많은 나라가 될 리가 없죠. 음, 많은 다른 나라들로서, 그것도 안 되죠. as가 전치사가 전치사니까. 그 다음에 이 in이 나오게 되면 그거는 이제 D번 안 돼요. another 단수잖아요. 복수 안 되죠. 답이 B번으로 결정이 났어요. 그러니까 as in many other countries 그러는 거예요. 어허. 그러니까 사실 as as 다음에 생략된 건 as it Does인 거예요. Does. As it does. Does는 당연히 뭐가 생략된 거, 뭐의 반복을 피한 거냐면, 아, 여기 influence인 거죠. It는 influences고요. 그것이 다른 많은 나라에 있어서 그렇듯이 이런 거죠. 음. In Japan과 비교하는 형태므로 as in 다른 나라들이 맞대는 거죠. 어, 설명은 뭐 좀 더 해드렸죠. 어, 그런 정도고요. 다음으로 가죠. 쉬운 문제네요. 그 다음에 경희대학교 별표 두 개를 해놨네요. 자, The Post-War. 양태절은 이렇게 생략이 되는 게 많아요. 뻔한 거 반복되는 거면 다 생략하는. Post-war decade죠. 어, by the advent of television. 그리고 as가 나왔어요. 그래서 나오면 다주간 어쩌기 됐건 간에 이유는 종속절인 거야. 앞에 주절이 완, 주절에 음, 정동사가 있어야 돼. 주어와 정동사가. 그럼 여기 과거, 과거나 과거, by가 있으니까 수동태잖아요. 이거 과거 분사잖아요. 그럼 과거 분사로는 문장이 성립 안 되죠. 정동사가 있어야죠. 따라서 에이번이 답이에요. 이 was가 끼면 어, 전후 십 년의 뚜렷한 특징은 텔레비전이 도래한 것이다. 뒤에는 뭐냐면 어, 이 were까지만 써도 반복되는 뭐, 뭐는 생략되는 거죠. Marked는 생략된 거예요. As twenties 이십 년대가 라디오의 발명이 그 뚜렷한 특징이듯이 그런 거예요. As 이하는 양태의 부사절이고 주절엔 정동사가 있어야 하고 by가 있으므로 수동태여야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런 표현을 알고 있어야 돼요. A는 B에 의해서 특징 지어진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안 돼요. 그냥 A의 마크 특징이죠. A의 뚜렷한 특징은 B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A is characterized B 그러면 A의 특징은 B다. 이렇게 바로 해석할 수 있도록 준비가 돼줘야 돼요. 아, C에서는 어, as the twenties were 쓰면 반, were도 음, 이것도 기능사죠. 아직 기능사는 안 배웠지만 좌우지간 were만 있으면 뭐는 반복되는 피피는 생략될 수 있다는 거죠. 다만 여러분이 음, 이거 이 문제를 별표 두 개를 해놓은 것은 여러분이 어쨌거나 여기 as가 나오고 여기 were 이렇게 쓰이는 거 있죠. 여기 생략되고 쓰이는 거, 그리고 marked를 해석하는 거, 이런 걸 여러분이 모르기 때문에 제가 나름 별표 두 개를 붙인 거예요. 어, 그렇지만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거예요. 자, 다음 문제로 내려가 볼까요? 인천대학교 문제네요.
The routine ways. 어, 일상적인 방법들이 있다. 관계절이 붙어 나오네요. In which 음, safety is guaranteed. 보장되어지는 것. 어떤 조직화된 사회에서도 어, 안전이 보장되어지는 어, 어, 그 in which를 쓴 거는 way를 보통은 이제 뭐 다른 걸로 봤는데 in which로 받을 때도 드물게 있어요. 아무튼 안정이 보장되어지는 어, 그런 일상적인 방법들이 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건 점 찍고 넘어간 거예요. 다음 문장으로. 아, 이 부분은 신경 쓸 필요도 없어요. 왜? 점 찍고 끝났으니까요. 그 다음에 we have a police force. 경찰력이 있다. 어, 우리를 보호해주는 거예요. 죄로부터. 음, 그리고 we have 소방서가 있다. 우리를 재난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아, 소방서가 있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 we가 주어, have가 정동사예요. 또 뒤에도 we가 정동사, have가 정동사예요. 그러면 여기 컴마 있죠? 앞에 접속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전치사구로는 연결 안 되죠. 이걸 부사구로 하든 전치사구로 라고 하든 간에. 부사 안 되고 부사 안 되고. 여기 뭐뭐 하듯이 양태에서 어, 뭐뭐 하듯이 이것만 접속사가 되는 거죠. Just as so는 쓰기도 안 쓰기도, 쓰기도 하고 안 생략되기도 해요. 뭐뭐 하듯이 마찬가지로 뭐뭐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울산대학교 문제죠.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of your new house? 새 집 어때? 그러죠. 우리말로는 어때? how로 해석해요. 그러나 여기 보면 do you think 다음에 of가 있죠. of가 전치사예요. 이게 전치사라는 것은 뒤에 명사가 따르는 거예요. 따라서 요 자리에 들어갈 자리는 의문사라고 한 건데 of 다음에 나오는 거니까 명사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do you think of가 나오면 의문사는 what을 쓴다. how가 아니고 이걸 어린 시절부터 외워서 하는 것도 좋아요. 그렇지 않고 어, what, what, you, what you think? What you think of? 이렇게 하면 명사 자리니까 당연히 what으로 쓰는 거예요. 다만 해석은 어떻게 어떻습니까? 라고 우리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아이 뭐 그런 거예요. 다음으로 내려가 볼까요? 에, 그 다음 문제는 어, 삼백십일 번 문제, 단국대 이천삼 년도 이 학기 문제네. Could you give us some idea? 어, some idea 다음에는 어, 뭐 밑에나 about나 as는 흔히 생략할 수가 있어요. 어, 그 다음에 I think about, about도 전치사잖아요. 이 제안에 대해서 어, 아, 이건, 이거는 좀 다르죠. 뭐뭐에 대해서 about this에서 어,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거죠. 역시 음, Think of나 think about 이런 거 나올 때도 마찬가지죠. 사실 이 about는 이 제안에 관하여 think의 목적어인데 I think that절 하듯이 그 that절을 뭐로? 어, that절을 대신하는 건 what으로 써야 된다는 거죠. 어떤, 어떤 식으로 생각하느냐, 머리 굴리는 생각의 방식이 어떠냐가 아니냐, 뭐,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라고. 근데 우리말로 어떻게 생각하는지로 하지만 what을 쓴다. 그런 얘기예요. 음. 자, 그 다음 전남대학교 이천삼 년도 일 학기 문제죠. 스톤헨지라고 알려진 음, 그리고 has의 정동사가 필요하죠. 여기는 as가 있으니까 이게 주어가 될 수가 없고 간접 의문인 거죠. Who built the stone circle? 음, 스톤헨지라고 알려진 환상열석을 누가 만들어진지는 아직 결, 한 번도 결정난 적이 없다. 이게 답이죠. 음흠. B번은 stone circle. 그 다음에 또 뭐? 아, 이거는 뒤에 꾸며지는 거죠. 스톤헨지라고 알려진 그 환상열석은 뭐가, 환상열석이 결정나지 않았다는 건 뭐, 뭐가 결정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that절 쓰면 꾸며주는 거죠. 여기 뒤에 스톤헨지라고 알려진 환상열석이 환, 환, 서클이 아니죠. 환상으로 줄지어 있어서 환상열석 그래요. 둥그렇게 돌이 지어져 있는 거죠. 환상열석이 이런 알려진 환상이 어, 결코 결정나지 않았다는 것 전체가 that밖에 없어서 that절이라서 안 되고요. D번 There is the stone circle. 아니, 존재문인데 뭐 예를 이거 저거 저거 뭐 등등 있다 예를 드는 게 아닌 이상은 the가 나올 수가 없죠. 존재문에. 음. 그리고 그렇다 하더라도 there is 이게 진짜 주어라 하더라도 뭐뭐가 있다. 그런 다음에 has 정동사가 또 나올 수가 없잖아요. 뒤에. 안 되는 거죠. 이래저래 다 안 되는 거죠. 정관사가 있으므로 존재문을 쓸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존재문이 성립이 됐더라도 there is a stone there are many stone circles known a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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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has로 이어질 수도 없다는 거죠. 음. 다음. 아, 그 다음 거. 이것도 뭐 여러분 조금 궁금해 할 수 있는데 뭐 어려운 건 아니고 이천십 년도 문제네요. 나사는 좋아하고 있다. Global media swarm. 아, 전 세계적인 미디어들이 swarm, 떼지어 몰려온 거. That's here for Friday's event. 토요일 날 행사를 위해서 여기에 모여있는 미디어 매체들, 벌떼같이 밀려온 미디어들에 대해서 기뻤지만 would love it, 좋아할 거다. it는 뒤에 if절 받은 거예요. 사람들이 Didn't focus quite so much on the sense of the finality of NASA. 이 나사 프로그램의 종결의 의미에 대해서 너무 많은 것을 집중하지 않으면 좋을 거다 그런 거죠. 그러니 but죠. NASA is하고 그 다음에 음, but but NASA would인 거죠. NASA is but 주어 반복을 안 하고 주어 정동사 등위접속사 정동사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NASA is would 이 구조로 정동사가 병치된 거예요. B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쓰면은 음, 어, 여기 쓰면 여기 주어 주어 해야 되겠네. 너무 복잡해졌네요. 어, 네, B번은 여기 they인 거잖아요. They. 여기 they 쓰면은 주어 정동사 they would 주어 정동사 두 개의 절이 이어질 수가 없죠. C번이나 D, A번이나 C번은 뭐 관계절이라고 볼 수는 있는데 그것을 좋아할 사건일 수도 없죠. 뭐 어, 하면 좋을 사건으로 꾸밀 수는 없잖아요. 의미도 안 되고 당연히 but죠. 다만 여러분이 여기 조금 의미상으로 조금 복잡하다는 것만 있지 그래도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어. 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